종군 사진기자 세라. 전쟁의 한복판, 참혹한 실상을 담기 위해 카메라를 놓지 않는 그녀. 그때 적군의 기습 공격에 서둘러 안전한 곳으로 피신하고 잠시 후
주께 말아 베기렌.
그곳에서 만난 갓난아이를 아는 여자.
주께 말아 베기렌.
본능적으로 그 간절한 눈빛을 카메라 렌즈에 담기 시작하는데 다음 순간 맙소사! 자살폭탄 테러였습니다. 세상의 빛을 잃어버린 그녀에게 또다시 찾아온 불행.
You stay away from me.
사랑하는 사람까지 잃게 된 순간 한치 앞도 보지 못하는 그녀는 이제 잔혹한 범죄자를 혼자 상대해야 합니다. 약혼자를 잃은 여자의 치열한 생존기를 다룬 스릴러 영화 한 편을 소개합니다. 미션 임파서블 쓰리의 미셸 모나한과 원조 배트맨 마이클 키튼이 각각 앞 못 보는 여인과 잔혹한 범죄자로 열연하는데요. 영화 펜트하우스 노스입니다. 어느덧 시간은 흐르고 뉴욕 펜트하우스에서 약혼자와 살고 있던 세라.
When are you gonna let me turn this into an engagement ring?
You do not ever give up.
저녁 때 있을 파티를 위해 홀로 길을 나선 그녀. 그런데
Hey, you okay? Here, uh, let me help.
No, no, I got it.
다칠 뻔한 그녀에게 한 남자가 호의를 베풀고 잠시 후 무사히 집으로 돌아온 세라. 그런데 아까부터 인기척이 없던 라이언은 맙소사! 싸늘한 주검으로 변해 있습니다. 조용히 세라를 지켜보는 낯선 남자. 아무것도 눈치 못 챈 그녀는 그제야 약혼자를 발견하고
What? Oh my God, Ryan? Ryan?
밖에 나가 도움을 청하려던 그때 이런 횡단보도에서 마주쳤던 그 남자인데요. 재빨리 방으로 들어가 문부터 걸어 잠근 세라. 동생에게 메일을 보내 구조 요청을 하려던 순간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마는 그녀. 헌데 세라를 해칠 생각이 없어 보이는 남자. 그의 진짜 목적은 바로
Ryan was a thief. Where's my money, Sarah? Hmm? Tell me.
Tell me!
다짜고짜 돈을 내놓으라며 협박하던 남자에게 전화가 오고 그가 통화를 하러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옷을 갈아입으러 간 세라. 그리고는 남자 몰래 카메라를 등 뒤로 숨기는데
Tell me where Ryan hid the sh-
I know where it is.
Now you're being smart. Come on, wait.
반격에 성공한 세라. 필사적으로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하고 남자는 그녀를 바짝 쫓습니다. 그런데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긴박한 상황. 그렇다고 마냥 당할 수만은 없습니다. 어떻게든 그를 피해 도망치려는 세라. 하지만 또다시 등장한 남자.
Sarah, you heard me.
그의 위협에 더 다급해진 찰나.
Somebody down here!
때마침 등장한 관리인. 수상한 낌새를 눈치챈 그때 이럴 수가! 그 남자도 희생되고 맙니다. 가까스로 건물을 탈출한 세라. 낯선 골목에서 정신없이 도망치다 마침내 길가로 나서고
Somebody there? Please, I need help.
Can I help?
Please.
Yeah.
Please.
My name's Robert Shea. I'm a New York City prosecutor.
운 좋게 검사라는 행인을 만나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세라. 겨우 위기를 넘기는가 했지만 그때 들어오는 라이언을 살해한 남자.
Is that them?
Sarah?
It's him. It's him.
I know.
Oh, God.
저런, 그 역시도 한패였다니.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도 숨을 곳도 없는 그녀. 다시 라이언의 펜트하우스로 끌려오고 시퍼렇게 눈뜬 범인이 이제 둘씩이나 그녀를 지켜보는 상황.
Hey, did you ever wonder how a young guy like Ryan could ever even afford a place like this?
He had money.
It's here. You know where it is.
재차 돈을 숨긴 장소를 묻는데
Where is it, Sarah?
그때!
Just give me five minutes whether I'll get the truth.
What if you lose control like you did with Ryan? But do not kill her.
No, don't.
Don't what?
Don't leave me alone with him.
Too late, Sarah. I can't help you.
더 바짝 도끼가 오른 그에게 일방적으로 당하는 세라. 게다가
Hold it. Stop.
옥상 난간으로 그녀를 거칠게 몰아세우자 결국
Ryan has a safe.
금고의 행방을 밝혀버린 세라. 마침내 찾아낸 금고 안에 놀랍게도 달랑 카드 한 장뿐. 오히려 녀석들의 화만 돋운 그녀.
Why don't you just tell me what I need to know?
강제로 입을 열게 하려던 그때 맙소사! 현관에서 들려오는 동생의 목소리. 끔찍한 상황을 모르는 채 남편과 함께 만삭의 몸으로 찾아온 그녀.
Hey, hold on.
지금 들킨다면 동생마저 위험한 상황.
Hey, Sarah.
과연 그녀의 선택은? 거금을 노리는 자들과의 잔혹한 생존 게임.
You think I don't know where you are?
최후의 승자를 예측할 수 없는 게임의 결말은 이제 모두를 놀라게 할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